밀대를 밀어주면서 말아줄 겁니다. 일자로 쭉 돌돌돌돌돌 밀어주면서. 그리고 밀대랑 빵이랑 일자. 그래서 그대로 밀어서 말아줍니다. 끝.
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제과제빵은 알비.
저희 오늘 만들어 가실 제품 초코롤 케이크고요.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제출을 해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요구사항 보면 반죽은 공립법으로 제조하시오. 반죽 온도는 이십사 도를 표준으로 해주시고 비중을 측정하시오. 제시한 철판에 알맞도록 팬닝을 해주시고 반죽은 전량 사용하라고, 그 다음에 충전용 재료는 가나슈를 만들어 제품에 전량 사용하시오. 그 다음에 시트를 구운 윗면에 가나슈를 바르고 원형이 잘 유지되도록 말아 제품을 완성하시오. 반대로 롤을 말면 성형 및 제품 평가에 해당 항목 감점 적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중에 롤케이크가 저희가 총 세 개가 있거든요. 아니다, 이제 네 개구나. 젤리롤, 소프트롤, 그 다음에 흑미롤, 초코롤 보면 총 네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공립법, 얘는 별립법, 얘도 공립법, 얘도 공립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스무 가지 중에 네 가지가 롤케이크이기 때문에 롤케이크가 나올 가능성이 좀 높겠죠. 그래서 뒤집어 마는 게 얘네 두 개예요. 얘네는 그냥 그대로 말고 롤케이크는 조금 잘 기억을 하셔가지고 말아주실 거고, 나는 제일 처음에 계량을 먼저 하고 오븐 예약합니다. 팬 준비는 높은 편철판, 롤케이크 편철판입니다. 분산지 재단해가지고 깔아주고요. 그다음에 가루 체질까지 해주고 도구 준비합니다. 비중컵이랑 뭐 온도계 요거 쭉 보시고 준비해주시고, 제일 처음에 계란 풀어줍니다. 휘핑기 사용해서 더운 공립법 쓸 거거든요. 저번에 우리 버터 스펀지 공립법 했을 때처럼 계란 풀고 설탕 한 번에 넣어주고요. 오늘은 소금 없습니다. 설탕 한 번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중탕볼 위에 올려가지고 휘핑기로 저으면서 언제까지 믹싱할 거냐면, 저어줄 거냐면 설탕이 다 녹고 뭐 계란의 온도가 일단은 뭐 사십삼 도? 삼 도 될 때까지 중탕을 해줄 겁니다. 온도는 설, 살짝 정도 올라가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다음에 빼가지고 기계 믹싱 거품 백 퍼센트 올려줄 건데, 거품 백 퍼센트 되면 어떻게 될까요? 버터 스펀지 공립법입니다.
녹색이 없어져.
아이, 그건 머랭이잖아요. <laughs> 그건 머랭이잖아요. 님, 뭘까요?
네.
님.
질문을 못 들었어요.
네! 이거
이거 이것도 머랭인가?
이것도 머랭이에요. 이것도 머랭이에요. 손가락 머랭입니다, 여러분. 왜 계속 머, 머랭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결? 결이요?
그렇죠. 결. 결자국이 생깁니다.
결자국.
거품 백 퍼센트 되면 반죽의 상태가 어떻게 될까요? 저의 질문이었습니다. 결 자국이 생깁니다. 이게 제일 큰 특징이었죠. 그래서 반죽을 별을 그릴 수 있었어요.
네.
어. 그리고 아이보리 색깔이 되고요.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laughs> 머랭이랑 헷갈리면 안 돼요. 아이보리 색깔이 됐었고, 그 다음에 부피가 네 배까지 증가하는데, 부피는 여러분들이 잘 확인을 체크를 못하니까 결, 그리고 아이보리 색깔 요걸로 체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삼 단으로 믹싱을 이빠이 돌리다가 딱 껐을 때 결자국 그대로 탁 멈춰져 있으면 음, 그때 빼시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때 빼면 되는 게 아니라 일 단으로 기공정리. 기공정리 몇 분 할까요? 그렇죠. 이 분 정도 하면 됩니다. 이 분 정도 좀 해주고, 하-, 해주는 동안에 여러분들 중탕볼 버리지 말고 여기다가 우유랑 물 같이 섞어가지고 중탕볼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조금 따뜻하게 미지근하게 조금 만들어 놔줄 겁니다. 그런 다음에 거품 백 퍼센트 완료된 반죽에다가 가루재료 섞어줄 건데, 가루재료 어떻게 섞을까요? 알뜰 주걱 사용해서 어떻게 섞었을까요? 이건 뭐예요?
J.
그쵸, J. 맞습니다. J, 대문자 J가 아니고 소문자 J였죠. 누가 이거래요? 아, 그래요?
예.
글뜻이 적는 거는, 여러분 글뜻이 적는 거는 크림법입니다. 크림법입니다.
글뜻이.
어제 했던 거 크림법. J자 하는 거는 공리법이나 약간 거품형 반죽. 가벼운 계란이 들어가는 반죽에 가루재료를 넣어줄 때는 J자를 그려준다. 그리고 액체 재료, 우유랑 물 섞어 놓은 거에다가 액-, 그 반죽을 투입을 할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희생 반죽 한 두 주걱 해가지고 우유랑 물 섞어가지고 반죽 J자 그리면서 섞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비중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나오면 되고, 온도는 이십삼에서 이십오 도 나오면 되고, 그런 다음 반죽을 평철판에다가 싹 다 부어준 다음에 평탄화합니다. 사각 스크래퍼 이용해가지고 반죽을 평평하게 펼쳐주는 걸 평탄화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반죽이 가운데나 뭐 가장자리가 조금 두툼해지지 않도록 일정한 두께가 되도록 얘네들을 사각 스크래퍼 이용해가지고 평탄화를 조금 해줄 건데, 평탄화가 잘 안되면 롤케이크를 말았을 때 반죽이 이렇게 됩니다. 한쪽이 두툼하면 이쪽이 두꺼워지겠죠. 여러분들의 특징이 또 가운데가 좀 많이 두툼해집니다. 그래서 평탄화 좀 잘해가지고 tapping 한번 하고 tapping.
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한번 떨어뜨려주고 굽기 백팔십에 백육십, 십이 분 굽겠습니다. 십이 분 굽고 돌려서 뭐 한 이, 삼 분 정도 더 구워주고 그다음에 충전물 계량합니다. 여러분 굽기 들어가는 동안에 설거지 같은 거 먼저 하지 마시고 충전물부터 먼저 바로 계량을 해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커버처 중간볼에 계량하고 생크림도 중간볼에 계량을 해가지고 가나슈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생크림을 약불로 가장자리가 조금 끓을 때까지, 너무 팔팔 끓이지 않아요. 가장자리 테두리가 조금 끓을 때까지. 직화입니다. 직화. 살짝 끓여가지고 불을 끄고요. 그 생크림 안에다가 초콜릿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생크림 열로 인해서 초콜릿이 녹거든요. 거기 안에다가 초콜릿이 다 녹으면 럼주, 브랜디를 넣어가지고 가나슈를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은 뒷정리 해주시고 초코롤을 말 준비를 합니다. 광목천에 물 적셔가지고 준비해주고요. 빵이 나오면 한 김 식혀가지고 가나슈를 바르고 말아줄 겁니다, 여러분. 일단은 한 번 더 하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손 안 씻으신 분 한번 씻고 이쪽으로 코코아 파우더와 베이킹소다, 그다음에 우유와 물 친구. 물 뭐지 하고 버리면 안 돼요. 버려도 되는데 들키면 안 돼요. 사실 제품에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여러분. 바로 세질합니다. 안 내려가는 거는 알뜰 주걱이나 손 이용해서 다 내려주고요. 이제 팬 종이 자를 겁니다. 종이를 반 살짝 겹쳐가지고 가위 사용해서 끝에 테두리 부분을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테두리 부분을 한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대각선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잘라주고 안쪽에다 넣어주고, 가운데 부분 먼저 눌러주고 테두리 부분 가장자리로 가면서 그래서 끝부분 사각 테두리에다가 손가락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팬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저는 오 분 예열됐거든요. 거품형 반죽이기 때문에 안에 뭐 버터나 이런 게 있으면 잘 거품이 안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닦고요. 살짝 닦아주고 계란 다 넣어줍니다. 싹 다 넣어주고, 자, 요렇게 가루재료 묻어있는 것도 한번 닦고, 그다음 휘핑기 사용해서 계란 풀어줍니다. 계란 잘 풀어주고 설탕 한 번에 넣습니다. 또 한번 섞어줄게요. 설탕이 잘 섞이면 뜨거운 물 가지고 와서 한번 끓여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밑에 받쳐서 넣어줍니다. 만약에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은 얘를 한번 끓여서 내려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사십삼 도 되면 불 끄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닦아주세요, 여러분들은. 갑니다. 갑시다. 네, 삼 단으로. 어, 삼 단으로 돌리는 도중에 우유랑 물 중탕해서 놔둬주시면 되고요. 저울 들고 와서 전원 켜서 기둥 올려서 용기 눌러 놓겠습니다. 자, 다 됐을 것 같으니까 한번 꺼볼게요. 껐을 때 결자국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을 때까지, 요때까지 믹싱을 하겠습니다. 자, 봤을 때 휘핑기를 돌려보고 꺼봅니다. 휘핑기를 돌려보고 껐을 때 결자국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으면 돼요. 그 자리 그대로. 다시 보면 휘핑기 돌렸을 때 휘핑기 자국이 그대로 여기 지나간 자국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으면 그때까지 믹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단으로 이 분 정도 기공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 분 됐다 치고 저는 자리로 가지고 와서 반죽 가지고 별 그려보고 별 자국 그대로 남아 있어야 돼요. 별 자국 그대로 남아 있어야 되고, 별 자국 그대로 안 남아 있으면 다시 믹싱 끼워가지고 믹싱 하시면 됩니다. 콩콩콩콩 해서 빼고 반죽 싹싹 긁어가지고 손실률 최소화합니다. 가루재료 가지고 와서 저번처럼 가루가 가운데 한 번에 훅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오른손을 흩뿌려 가면서 펼쳐가지고 펼쳐서 펼쳐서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주고 J자 그려가면서 털어주고요. J자 그려가면서 털어주고 가운데도 털어주고 가루재료 더 이상 안 보일 때까지 섞어주겠습니다. 그리고 테두리도 좀 잘 긁어주고요. 가루재료 안 보일 때까지 잘 섞어주고 나서 그런 다음 가루재료 없는지 확인하고요. 없는지 확인하고 우유랑 물에다가 위생반죽 넣어줍니다. 두 주걱.
넣어주고 잘 섞어주고. 요거는 그냥 아무렇게나 섞어도 돼요. 알뜰 조각 세워가지고 오로오로 섞어주고 받쳐가지고 제사 지내듯이 부어주고요. 그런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제이자 제이자 돌 돌리면서 얘도 그냥 스무 번 섞겠습니다. 헷갈리니까. 사실 얘는 비중이 좀 잘 나오는 제품에 속하거든요. 하지만 스무 번만 섞겠습니다. 그래서 섞고 비중 재줍니다. 반죽 퍼가지고 위에서부터. 그 맞아요. 여러분 반죽 비중, 반죽 담아줄 때 제발 해서 너무 낮게 이렇게 다 넣으려고 하지 말고요. 반죽을 퍼가지고 살짝 높은, 높은 데서 이렇게 흘려내리세요. 지금 보면 옆으로 하고 있죠. 앞으로 안 해요. 옆으로. 이해가죠? 옆으로 하고 있어요. 알뜰 조각 옆면으로다가. 그리고 긁어주고 가운데서부터 세우지 말고 살짝 약간 붙인다라는 느낌으로 꺾고 꺾고 붙여가지고 물 양이랑 좀 동일한 양으로 반죽을 담아주면 됩니다. 좀 가벼워요. 사, 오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쵸, 몇이죠?
음, 엄청 잘.
그렇죠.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반죽 다시 담아주고요. 온도 한번 재볼게요. 이십삼 점 팔 나옵니다. 좋아요. 아, 의자에 올려가지고 살짝 책상보다 안으로 살짝 들어가게 할 거예요. 책상보다 안으로 살짝 들어가게 해주고 반죽을 가지고 와서 부어줍니다. 자, 앞뒤로 <laughs> 또 아래를 긁어가지고 자, 부어줍니다. 자, 철판 올려가지고 평탄하게 가운데서부터 반죽 끌고 오겠습니다. 자, 일자로 잡고 가운데서부터 끝까지 가지 말고 약간 한 이 센티미터 남겨놓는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가운데서부터 반죽을 밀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해주고 다시 또 가운데서부터 위로 올라가고 가운데서부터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요 반죽을 이렇게 출렁출렁출렁출렁 하다 보면 애들이 어느 순간은 보면 끝으로 가고 있어요. 또 가운데서부터 이렇게 먼저 내 모서리를 다 채워준 다음에 살짝 앉아가지고 얘를 너무 세우지 말고 사각 스크래퍼를 살짝 눕혀서 평탄화를 하겠습니다. 앉아서 여기 높낮이를 볼 거예요. 팬보다 지금 반죽이 어디까지 왔는지 여기 높낮이를 보면서 사각 스크래퍼 사용해서 평탄화. 그리고 팬을 돌립니다. 팬을 돌려서 지금 뭐 이쪽에 반죽이 좀 많거든요. 반죽을 조금 끌고 와서 놔두고 그냥 돌리고 앉아서 보거나 안 그러면 조금 멀리서 보면 보여요. 여러분들 약간 가까이서 보면 잘 못 보더라고요. 그리고 가운데 많지 않게끔 조심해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tapping 한번 하겠습니다. Tapping 한번 하고 저는 오븐에 들어갈게요. 쭉 밀어 넣어주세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은 계량 준비하고 일단은 텐션 있게 애들이 탕탕탕탕 한번 두드려 봐도 돼요. 약간 요 느낌이어야 돼요. 이렇게 통통 쳐보세요. 네. 애들이 쑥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라 손으로 탕탕통통 쳤을 때 스펀지 같은 느낌이 들어야 돼요. 어. 그쵸? 손가락 자국이 안 남죠? 그래서 통실통실통실한 느낌이 들면 한번 tapping하고요. 자, 냉각팬에 올릴 때는 약간 비스듬하게 요 밖에다가 꺼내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쭉 빼주겠습니다. 이해가시죠? 얘를 세웠어요. 아, 요거에. 해서 얘는 식히고 있을 거고, 식히는 중에 여러분들은 가나슈를 만들 겁니다. 가나슈는 초콜릿이랑 생크림이랑 그 다음에 럼주랑 준비를 해가지고 더 직화로 끓여줍니다. 불의 크기는 볼보다 크지 않도록 해서 가장자리가 끓을 때까지 어, 조금 저어주면서 생크림 데피겠습니다. 연기가 나고 가장자리가 약간 보글보글 할 때까지. 보시면 가장자리 보글보글하죠? 테두리 여기 보면 보글보글보글합니다. 음. 보이시죠? 한번 저어주고 전체적으로 온도가 한 칠십 도 정도 되는 게 좋습니다. 원래는. 불 끄고 살짝 저어준 다음에 불 끄고 초콜릿 넣습니다. 살짝 잠길 정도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가만히 기다리고 있을게요. 생크림 열로 인해서 초콜릿이 녹을 거예요. 그러니까 생크림을 너무 온도를 올리지 않을 겁니다. 빵을 굽자마자 가나슈 계량만 해, 하고 만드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계량하고 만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설거지를 먼저 할 게 아니라 빵 넣자마자 충전물 계량하고 요거 만들고 놔두고 설거지하고 뒷정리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 만드는 게 더 우선입니다. 테두리부터 또 살짝 저어주면서 초코 덩어리 없을 때까지. 불 안 켰습니다, 여러분. 생크림 여열로만 녹이고 있습니다. 약간 누텔라 잼 같은 정도. 초콜릿 덩어리 없을 때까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럼주, 브랜디 잘 섞어가지고 지금 보면 쫄쫄쫄쫄 흐르죠? 완전 물이죠? 이거를 여기다가 바르고 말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완전 줄줄 흘러버리겠죠. 그래서 얘 농도가 나중에 어느 정도 될 거냐 하면 우리 슈 반죽 농도 기억나나요?
네.
약간 툭툭 떨어지는 농도. 그 다음에 얘가 누텔라 잼 정도 농도 될 때까지 그냥 툭툭 떨어지는 농도 정도까지 되면 여기다가 바르고 말아줄 거거든요. 자, 얘네들이 살짝 식으면 옆에를 떼줄 겁니다. 너무 안 식었을 때 떼면 옆에가 여기가 붙어가지고 찢어지거든요. 잡고 떼줍니다. 이렇게 보면 이쪽 부분이 찢어지기 쉽거든요. 가장자리가. 그런 다음 가나슈 농도는 봤을 때 전체적으로 딱 들어봤을 때 툭툭 떨어지는 농도. 너무 줄줄줄줄 흐르지 않고 V자를 그리고 찢어지는 느낌, 요 정도면 됩니다. 여기서 더 이상 가지 않도록 해주면 되고요. 그런 다음 면포, 광천은 한번 적셔가지고 물기를 털어서 준비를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옆면을 다 떼고 이 면이 위로 올라오도록 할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은 냉각팬을 두 개 들고 와야 돼요. 두 개 들고 와서 뒤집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했네요. <laughs> 빼주고요. 그다음 이걸 올려놓고, 그리고 주름이 지지 않도록 좀 펴준 다음에 세워가지고 밑에를 일정하게 잡고 너무 가까이 두면 안 되겠죠. 조금 멀리 둔 다음에 이렇게 던져줍니다. 떨어뜨려 줄 거예요. 펴주고 하나씩 발라주겠습니다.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가운데서부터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알뜰 조각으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살살 테두리까지 밑에 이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서 살짝 칼집 내줍니다. 빵을 자르는 게 아니라 잘 말릴 수 있도록 한번 콕콕콕콕 찔러주는 거예요. 롤을 안으로 넣어줍니다. 많은 거 잘 볼 거예요. 자, 밀대랑 빵 밑부분이랑 딱 밀착하도록 딱 당겨가지고 밀대랑 딱 당겨가지고 넣어준 다음에 빵 안에다가 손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빵 옆부분에다가 손을 집어넣고 그대로 일자로 들어줄 거예요. 일자로 들어서 일자로 눌러줄 겁니다. 그대로. 음. 보시면 그대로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들어요. 들어서 이렇게 누르거든요. 그게 아니라 빵과 밀대가 뜨지 않도록 요렇게 빵과 밀대가 딱 접착이 되도록 해서 그대로 들어서 눌러준 다음에 밀대를 밀어주면서 말아줄 겁니다. 일자로 쭉 돌돌돌돌돌 밀어주면서, 그리고 밀대랑 빵이랑 일자 그래서 그대로 밀어서 말아줍니다. 끝. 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 롤 빼주고 직각으로 놔둔 다음에 요렇게 당겨가지고 말아주고, 요렇게 고정시키고 있다가 살짝 빼줄 때는 시험장에서 제출해서 빼줄 때 유산지 여러분 쓰시면 돼요. 새 거.
살짝 놔뒀다가 얘를 한번 떼주고 떼주고 그대로 들어서 일자로 들어서 해서 그대로 굴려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말아서 제출해 주시면 돼요. 시험장에서.
음.
이해가시죠? 자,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가나슈 농도 잡을 거고요. 그런 다음 비중이 높으면 이렇게 떡 져서 잘 안 떨어지려고 할 겁니다. 이 조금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근데 비중 오십이 나온 거 치고는 어, 괜찮아요.
Good.
여기도 근데 가운데 평탄화 보면 여기가 얇죠?
음, 얇아서 그런 거였구나.
어, 얇죠? 음, 그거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어, 여기 평탄화가 조금 가운데 테두리 부분이 조금 안 되면 이래요.
괜찮네.
여기도 지금 평탄화 이쪽이 얇아요.
아, 네.
응, 그거만 조심. 음, 보면 잘 말기는 잘 말았거든요. 또 평탄화 이쪽이 얇지 않아요.
음.
다음에 끝에도 보면 여기도 잘 그 정도 노력은 <laughs>
아, 맞네요. 네. <laughs>
얘를 당겨서 그렇죠.
밀대랑 이면이 붙어야 된다. 나 세 번째 순간.
이렇게 중간에 도움 많이 됩니다. 그대로 일자로 들어요.
어려운 것 같아요, 쌤.
일자로 들어서 이렇게 앞으로 밀어주고, 맞죠?
아,
응. 봐도 봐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얘를 앞으로 당기듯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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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는 거예요.
아, 돌리는 게 아니라.
음. 그래서 그렇죠. 얘를 그리고 앞으로 밀면서 당겨줘요. 그렇죠.
아, 이쪽으로.
돌려봐요. 밀어봐요. 그렇죠.
아, 공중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돌돌돌돌 돌돌돌돌돌.
돌돌돌돌.
그렇죠. 끝. 앞으로 당기면 돼요.
아, 뽕수, 뽕수야?
그래서 빼는 것까지. 냉각, 냉각팬에 빼는 것까지.
아, 절대 못 먹겠네.
안 먹어.
나도. <laughs>
근데 우리 거 좀 다른 거야.
좀 다른 게 아니잖아요.
아, 맞네.
리미티드야, 리미티드.